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 우리 지역의 리더들을 만나보는 시간, 묵직한 인터뷰. 오늘은 무한한 잠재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융합도시 인천 중구를 만들어갈 김정헌 인천 중구청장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사 년 만에 재도전 끝에 이렇게 인천 중구청장님으로 당선이 되셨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도 남다르실 것 같아요. 취임 소감과 또 일간경기티비 시청자분들을 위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중구청장 김정헌입니다. 먼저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십오만 중구 주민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한번 고배를 마신 터라 더욱 감회가 새롭고 기쁜 마음이지만 많은 현안들이 산적해 있어서 어깨가 무겁습니다. 국민들께서 위임해 주신 권한을 바르게 행사해서 변화되는 중구의 모습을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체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민선 팔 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인천 중구에도 많은 현안들이 있을 텐데요. 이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청장님께서는 어떤 정책 방안들을 구상하고 계신가요?
우리 중구 그 원도심 부흥과 그 영종국제도시 교통, 생활 인프라 구축이 지금 시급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선 그 내항 재개발에 속도를 내고 또 원도심 부흥을 앞당기고 역세권 개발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영종국제도시 활성화를 위한 또 교통 인프라 구축으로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인천공항 직결하고 인천역 케이티엑스 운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종합병원 설립과 학교 신설 등 주민과의 약속한 공약들이 많이 있는데 좀 더 빠르고 이제 구체적으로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현안과 또 정책들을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인천 중구하면 구도심과 신도심 간의 균형 발전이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청장님께서는 구도심과 또 영종국제도시 발전에 대해서는 또 어떤 청사진을 갖고 계신가요?
예, 중구 원도심은 그 쇠퇴하는 그런 도시라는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빨리 개선하기 위해서는 내항 재개발을 서둘러야 됩니다. 내항 재개발을 통해서 지역 활성화를 이루고 또 원도심 지역에 그 낙후된 정주 환경 개선을 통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해서 그 원도심 재생 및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또 자유공원 일대 고도 제한을 완화를 해서 어, 그러기 위해서는 타당성 용역 조사를 추진해서 어, 인천시와 함께 지구 단위 계획을 변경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인천광역시장 그 제일 호 공약인 제물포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해서 인천 내항의 해양문화와 그 원도심의 역사문화 자원이 어우러진 문화관광도시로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또 영종국제도시는 인구의 증가 속도에 도시기반시설이 따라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을 비롯한 교통체계 개선과 학교 신설 등 또 정주 여건을 빨리 개선해서 국제도시의 면모를 갖춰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의료, 보육, 교육 환경 등 그 영종국제도시 개발 사행, 개발 사업의 그 진행 상황과 맞물려 있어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도 필요하고 또 경제자유청과 엘에이치와의 협조 관계가 필수적입니다. 또 유의할 점은 또 원도시 발전과 영종국제도시 발전이 상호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어, 구정의 방향에서 어, 정해서 원도심과 영종국제도시의 균형적인 발전이 필요하고 또 그러한 정책들을 구체적으로 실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렇다면 임기 사 년 동안 구민들에게 어떤 구청장이었다 이렇게 평가받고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그 구청장 후보로서 약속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 구청장이 됐으니까 최대한 실천해서 약속을 지키는 구청장, 또 국민들께서 공약의 그 실현을 위해서 미래의 희망과 비전을 제시하는 구청장, 또 국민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구청장이 되고 싶습니다. 아, 진심으로 주민을 섬기는 구청장, 저의 주장은 정성을 다하는 구청장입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민들과 일간경기티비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중구의 발전과 우리 주민의 행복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주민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고심 끝에 저를 선택해 주신 그 선택의 무게를 깊게 느끼면서 우리 산적한 현안들을 해결하고 또 주민들과의 약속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이제는 구정 성과로 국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지지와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도약, 글로벌 융합도시 인천 중구라는 비전과 함께 구민 모두가 행복한 인천 중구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묵직한 인터뷰, 오늘은 김정헌 인천 중구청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